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들의 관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는 여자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남자는 여자랑 좀 다릅니다. 어, 여자가 말해주지 않으면 모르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여자들이 뭐 말을 해준다고 해도 어, 눈치를 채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어요. 어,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해야지 연애가 좀 더 쉽고, 그리고 서로에게 어, 깊은 애정과 사랑을 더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어, 남자와 여자가 이제 서로 가까이에서 대화할 때입니다. 대화를 할 때 보면 어느새 남자와 가까이 붙어서 이야기할 정도로 여자가 어색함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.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남자가 여자에게 모든 뭐 말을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이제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. 그런데 이게 서로 간에 이제 대화를 계속 하다가 서로 이제 점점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남자는 자기도 모르게 속마음을 점점 더 여자에게 오픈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까지 여자에게 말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어, 여-, 남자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는 경우가 뭐 또 이럴 때가 있죠. 여자가 자신의 별명이나 이름을 불러줄 때, 보통 남자에게 관심을 많이 받거나 뭐 인기가 많다거나 성격이 밝은 여자들을 보면은 남자를 편안하게 하는데 재주가 있습니다. 친근하게 이름을 부른다든지 아니면 남자의 호칭이나 별명을 불러서 서로 간의 친밀, 친밀감이 들 수 있도록 뭐 해주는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요. 그렇다고 남자가 이제 너무 기분 나빠할 별명이나 이런 걸 부르는 건 아니에요. 뭐 기분 나빠하고 놀릴 만한 별명들을 자꾸 부르면은 당연히 남자가 불쾌하겠죠. 이런 별명이 아니라 누가 봐도 그냥 뭐 관심 있는 애정 어린 별명, 애정 어리다고 해야 될까요? 그냥 이제 애칭? 애칭들? 예, 그냥 직장이나 학교에서 흔히 그냥 부를 수 있는 별명들을 이제 부르면서 서로 간에 대한 친밀감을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을 하게 되면은 둘 사이의 관계가 조금 더 돈독해집니다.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조금씩 서스럼이 없이 되다 보면은 대부분 남자들과 여자들이 친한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. 주변에 한번 살펴보세요. 남자와 여자 구분 없이 서로 별명을 부르고 막 뭐 때로는 뭐 주먹 다짐도 하고 <laughs> 뭐 그러는 이제 남녀 관계의 우정이라고도 하죠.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서로 거칠 게 없어요. 예, 이런 경우에는 이제 남자들이 뭐 곁에 있어서 소중한 줄 모를 수는 있지만 뭐 차후에는 당연히 관심을 어느 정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죠. 자, 세 번째입니다. 자, 이제 가벼운 터치. 아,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남자와 여자가 이제 서로 뭐 대화를 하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어, 자연스러운 터치를 많이 이용하는 여성분들이 있어요. 뭐 의도적으로 그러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무의식 중에 자연스럽게 남자와 여자 간에 어, 뭐 신체 접촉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. 이런 신체 접촉이 뭐 손끝이나 뭐 어깨나 이렇게 살짝 접촉이 될 때 대부분의, 대부분의 남자들은 은근한 터치로 오는 긴장감을 좀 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. 뭐 아무래도 여자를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. 의식하게 되고 그 여자한테 신경을 쓰게 되고 어, 계속 살펴보게 되죠. 뭐 그런 분위기가 돼요. 가끔씩 이런 여자의 적극적인 또는 무의식적인 터치에 남자들이 그 여자를 한 번 더 바라보게 되는 또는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관심을 뭐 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뭐 이렇게 남자들이 이제 관심을 <laughs> 뭐 관심을 가진다는 거는 뭐 그 사람이 좋아서 계속 쳐다본다는 얘기는 아니고 한 번쯤 다시 뭐 되돌아본다라는 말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 자, 네 번째는 이제 호응과 리액션이에요. 남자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거나 인기 있는 여자들은 센스나 눈치가 아주 빠른 편입니다. 재미없는 농담이나 썰렁한 분위기를 유발시켜도 남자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적당한 타이밍에 웃어주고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막 웃어주고 남자가 민망하지 않도록 좀 배려를 많이 해줘요. <laughs> 뭐 가장 뭐 예로 들자면은 뭐 남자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무안한 경우들이 있죠. 그럴 때 무안하지 않도록 아 괜찮다고 잘했다고 격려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오 이거 좋은데 뭐 이런 식으로 남, 여자가 남자한테 어, 오히려 되물어봐주고 괜찮아 다시 한번 해봐 이런 용기를 복다, 북돋아주는 말을 하면은 남자들은 자연스럽게 관심을 두게 됩니다. 뭐 이렇게 계속 웃어주면서 남자, 남자가 뭐 무안하거나 미안해하거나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이 안 되고 나면은 이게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되게 고마워하고 자연스럽게 그녀가 머릿속에 한 번쯤은 떠오르겠죠? 자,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어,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여자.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하죠. 뭐 어디 여행을 갔거나 뭐 엠티나 오티 뭐 이런 대학교 생활 또는 소풍, 뭐 학교 생활이겠죠. 이런 거는. 그 외에 이제 직장에서 워크숍 뭐 이렇게 단체적으로 뭐 놀러 가서도 마찬가지고 그냥 평상시에도 나에게 관심을 주는 여성에게 남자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혹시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나 하는 망상에 좀 빠지기도 하고요. 이건 심한 경우예요. <laughs> 간단한 대화지만 여자가 남자를 챙겨주는 듯한 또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고 물어보면은 남자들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심도 깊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가볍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예를 들자면 어, 어제 뭐뭐뭐님 점심 식사는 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남자 어? 챙겨주는 듯한 느낌을 좀 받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어제 무슨 일이 있다더니 잘 해결하셨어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별것 아닌 것 같은 멘트지만 챙겨주는 듯한 모습에 고마움과 한 번 더 시선이 가고 그녀에 대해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눈여겨보는 정도가 상승을 해요. 예. 그러니까 나, 내가 관심이 굳이 이 여자에게 없더라도 다른 이성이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고 자꾸만 말을 걸고, 그리고 내가 무언가 하는 거에 있어서 뭐 호응을 해주고 이러다 보면은 남녀 간의 관계라는 거는 어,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네. 뭐 이 외에도 남자들이 이제 뭐 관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는 뭐 상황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한데, 그런 것들은 이제 다음에 한번 제가 또 다른 주제를 삼아서 어, 대화를 하도록 하고요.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남녀사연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